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second of April twenty twenty-five, uh, Wedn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Tesla and Nvidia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국이 좀 음, 새벽에 좀 빠지기 시작하더니 그래도 좀 어, 나중에는 어느 정도 어, 만회를 하면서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. 테슬라는 어, 새벽에 좀 꽤 올랐습니다. 그래도 삼 점 오구 퍼센트 오르고 애프터마켓에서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살짝 떨어졌는데 어, 주로 이제 악재만 많았는데 좀 왜 삼 퍼센트대 올랐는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트럼프 관세 때문에 에, 자동차 업계가 전반적으로 타격을 보고 있지만 테슬라는 미국 내에서 판매는 에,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. 다른 경쟁사들이 더 힘드니까요, 테슬라보다. 음, 북유럽하고 유럽, 중국에서 특히 좀 시, 어, 차량 판매가 많이 감소되고 있다. 근데 이제 이번에 신모델이 나와서 우리나라에도 이제 신모델이 나와서 시승 후기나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는데 보면 테슬라를 기존에 샀던 사람들은 테슬라 차에 대해서 대부분 만족을 그래도 꽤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특히 자율주행 쪽으로 만족이 높고, 그 다음에 사실 테슬라가 차를 만든 지 아주 오래된 건 아니기 때문에 에, 조금 미세한 부분에서는 조금 미흡한 점이 꽤 있습니다. 그래서 미세미세한 불량도 좀 있고요. 근데 에, 전체적으로 그 이제 테슬라가 풍기는 그런 이미지, 예, 그다음에 물론 테슬라 초창기에는 환경을 많이 생각하는 그런 어, 좀 에, 우리 시대에 그래도 리더들이 될 만한 사람들이 좀 많이 탔었죠, 테슬라를. 지금 이제 점점 대중화 됐습니다만, 근데 이제 지금 보니까 여전히 예, 그런 음, 테슬라에 대한 자율주행이나 그 다음에 음, 유지비가 물론 이제 전기차가 전체적으로 유지비가 적게 드니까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만족을 하는 것 같고, 이번에 새로 나온 신차들이 보니까 일단 색상이 되게 예쁘고 그 다음에 안에 디자인이 좀 바뀌면서 어, 승차감이 조금 더 특히 이제 뒷좌석 같은 경우 좋아졌다 그래요. 그래서 어, 저도 전기차를 처음 타봤는데 처음 타면 기존 차하고는 좀 달라갖고 약간 어, 멀미라든지 이런 증상이 좀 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좀 어, 타다 보면 좀 음, 그 괜찮아진다 그러고요. 음, 그 다음에 그 이제 아무래도 그 전기차는 그 전기 배터리가 이제 바닥에 쫙 깔리다 보니까 에, 이 뒷좌석 같은데 약간 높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승차감에서 살짝 불편한 면은 있다. 근데 어찌됐든 어, 이번에 신차를 보는 사람들이 만족감이 상당히 높고 구매를 많이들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일단은 조금씩 회복이 될 것 같고, 역시 일론 머스크는 일론 머스크다. 그러면서 계속 어, 새로운 것들을 해내고 있으면서 특히 자율주행에 대한 기대가 높고 어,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기대도 높고, 그 다음에 음, 그런 어, 조금 조금씩 그 자동차에서 부족했던 면이 진화하면서 조금 조금씩 에, 어, 메꿔져가는 그런 음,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로 넘어와서 엔비디아도 오늘 일 점 육삼 퍼센트 올랐다가 애프터 마켓에서는 살짝 떨어졌는데, 음, 이제 내일 새벽에 이제 트럼프 관세 정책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발표될 건데 이제 혼조세인 거고, 엔비디아는 사실 백오십 불까지 올랐기 때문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. 물론 테스, 테슬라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만, 어, 그래서 엔비디아도 슬슬 이제 바닥은 잡아갈 것으로 보이는데, 다만 트럼프 관세 정책하고 그다음에 이제 중국 이제 싱가포르를 통해서 들어가는 반도체까지도 어, 더 어, 견제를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 쪽에서 좀 힘든 측면도 있는데, 다만 어, 딥시크 때문에 오히려 여러 나라들에서 더 활발하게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엔비디아의 장기적인 성장성은 계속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젠슨 황이라는 인물을 이제 연구를 해보면 연구를 해볼수록 어떻게 보면 일론 머스크하고 비슷한 점도 상당히 많아요. 약간 음, 그 일론 머스크는 괴팍하고 괴짜적인 성미가 있고, 에, 그 젠슨 황 같은 경우도 양자 컴퓨터 공격하는 거 보면 약간 그런 공격적이면서도 이 엔비디아가 이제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조금 어, 좌충우돌 뭐 여러 가지 좀 그런 점들이 있었더라고요. 다만 어, 미래를 보는 그런 어떤 통찰력이라고 할까요? 그런 부분에서는 어, 젠슨 황이나 이 그 일론 머스크나 굉장히 탁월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피유 게임 쪽에서 집중을 하면서 미래가 지피유 중심이 될 것이다. 에이아이를 예견을 하고 벌써 그때부터 어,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협업을 해서 그런 걸 준비하고 티에스엠씨하고 준비하고 쿠다라는 생태계를 만들어서 어, 하드웨어뿐만 아니고 어, 그 소프트웨어까지, 그래서 애플을 보면서 어, 많이 좀 깨달은 게 있었겠죠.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과정들을 보면 젠슨 황이라는 인물이 굉장히 미래에 대한 통찰력도 상당한 인물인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음, 엔비디아가 앞으로 양자 컴퓨터, 휴머노이드 로봇 운영 체계, 그 다음에 소캠 이거를 또 미래 성장 동력으로 보고 집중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고 있었는데, 이번에 지티씨 이공이오에서 보면 어, 기본 에이아이가 이제 에, 그 한 단계 진화해서 어, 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에이아이로, 그래서 어, 그러니까 reasoning, 이제 결국은 추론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어, 데이터를 여러 가지 형태로 받아들여서 그걸 스스로 판단하는 어, 그런 어, 의사결정 에이아이, 그 다음에 또 나, 더 나아가서 그래서 physical 에이아이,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자율주행이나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발전을 해서 그 로봇이 이제 그렇게 스스로 생각한 걸 갖고 어떤 스스로 행동하고 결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좀 나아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그런 부분에서 어, 그 그래서 이제 로봇 운영체계인 코스모스를 이번에 좀 선보였다 그래요. 그래서 어쨌든 그런 거 저런 걸 볼 때 에이아이 쪽으로 워낙 앞으로 좀 발전할 게 많아서 이번에 이제 추론 에이아이 reasoning이죠. 하고 에이아이 factory 쪽으로 또 어, 미국이 지금 어, 그 제조업을 미국으로 들어오려고 그러는데 이때 이 어차피 smart 에이아이 하고 factory 에이아이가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기술 진화가 진짜 어, 굉장히 빠르게 일어나고 있어서 어, 이런 부분에 좀 기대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 어 지금 관세 정책에 따라서 어떻게, 그러니까 관세가 결정이 돼도 뭐 협상 과정 앞으로 몇 개월 동안에 좀 긴 기간 동안에 협상이 되니까 그런 걸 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그 뭐죠? 어, 그 사월 사일 이제 모레죠. 모레 이제 에, 그 윤석열 탄핵에 대한 선고가 있을 예정인데 예정은 이제 아마 좀 팔 대 영으로 될 것 같고요. 어, 어, 다만 이제 그 이후로 어, 지금 누가 이것을 관리하고 대선까지 좀 끌고 나갈 건지, 그 다음에 새로운 정부가 와서는 또 어떤 식으로 대응해 나갈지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영어 과외를 하고 있으니까요. 영어 재밌게 공부하고자 하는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